앞으로도 건강하게 좋은 밤이에요.
네, 제가 군대 간지 약 십팔 년 됐습니다.
야, 우리는 이십 년 됐대, 임마. 아니, 자, 제대 안 하나?
제대 안 한다, 아직까지.
전진.
그래서 우리가 아까 그 이기 설에서 선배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우리 임팩트가 진짜 영원하기를 기대하고 저도 졸업하고 정기총회를 처음 와봤는데 너무 좋습니다. 진짜 너무 좋고 잘 못 내려온 게 정말 아쉬운 만큼 앞으로 이런 기회 일 년에 한 번씩이라도 정말 많았으면
일요일 맞은편에서 도서관 옆에 보면
우리 언니 와주셔서 너무 일 기 언니들, 삼 기 언니들, 이 기 언니들 더 많이 네, 우리 임팩트, 임팩트 포에버입니다.
우정 우정 골목 있죠. 지나가 옆에 바로.
자, 자, 임팩트!
자, 가라고, 잠깐만, 가라고, 잠깐만.
이런 자리가 이제 우리가 이십 대로 다시 돌아가는 이런 기분, 이런 기분 다시 느낄 수 있어서 진짜 몇 시간 안 보지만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기운인 것 같아요. 이게 계속 갈 수 있었으면 제일 좋겠어요.
예.
건배제.
박수 세 번.
화이팅!
네.
진심이다. 여러분, 저는 임팩트 사기 마스터씨 저는 사기 김영옥입니다. 진짜 반갑고 결혼하고 한 번 온 거 이렇게 왔거든요. 근데 아, 참 멘트. 근데 너무 반갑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모르는 얼굴도 있지만 그래도 선배님들도 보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모임이 계속 이어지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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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경, 너.
박수!
엄마 커플룩인가 봐.
어, 어, 어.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안녕하세요. 여기 김유경입니다. 왜 박수랑 까만았지?
잘한다.
보니까 좋고
노래는 미래가 잘하지.
너무너무 좋아요. 아, 미래 잘하겠죠, 당연히.
민혜 어딨노?
네, 너무 반갑고.
야, 야, 주먹, 주먹, 주먹.
이거 안 쓸 거예요.
예.
나 이기고 막고 있어. 하나, 둘, 셋, 횡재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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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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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안녕하세요. 십 기 김승희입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옛날 별명 이영인 거 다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다 들어오세요.
산소, 산소, 산소,
아는 분만 그러면 뭐 안기로 하고요. 만나 뵈서 너무 반갑고요. 저도 한 몇 년 동안 안 나오다가 나왔는데 진짜 너무 반가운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뵐 수 있도록 할게요.
박수!
권용준입니다.
박수!
선배님들, 후배님들 반갑고요. 저도 근 한 십 년 만에 임팩트 밤 나오는데 한 자리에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우리 임팩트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백화팅!
공기 없나? 오! 오! 야, 멋있다! 멋있다!
반갑습니다. 구기 박성욱이라고 합니다.
박수!
임팩트의 밤이 살아난 걸 이어서 많은 모임들이 계속 다 이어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아하는구나.
안녕하십니까. 네, 임팩트 십사 기 배준현입니다.
박수!
올해도 영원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아니 아니 같이 나와야지, 같이 해야지. 같이 나와야지.
뭐 약간 뭐 사적 비스무리한 뭐 이런 오늘 생각하고
<laughs>
오늘 이런저런
야, 너 둘이는 이거 뭐 하는 거야? 건배해라, 건배.
간단한 화이팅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팩트!
예, 멋있다.
학교 다닐 때는 나름대로 임팩트 활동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졸업하고 가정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잠깐만, 가정있다.
애도 있습니다, 애도 있습니다. 애 아빠입니다. 애 아빠입니다, 애 아빠.
고생만 해온 것이.
집사람이 엄청 예쁩니다.
저번에 좀 토론했습니다. 앞으로는 잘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민혜야, 댄스 한번 해야지 먼저.
아, 춤 한번 춰야 됩니까?
오! 박수!
임팩트 이십삼 기 매니저 정민태입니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다시 이렇게 선배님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좋은 자리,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잠깐만, 잠깐만, 주먹, 주먹, 주먹. 들어봅시다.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정말 나를 못 살아.
신은 우리 대리. 나머지는 다음에 노래방 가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하네. 나는 안 올 줄 알았거든.
야, 우리는
잠깐만, 야, 자, 잠깐만. 사실은, 사실은 이게 우리가 창남이가 이거 안 보이게 보이게 수고를 갖다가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 창남이가 제가 한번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박수!
제가 오늘 그 처음 자리에 왔을 때부터 거기 좀 전까지 있었지만 형님들의 눈빛을 보면 다들 눈물이 그렁그렁하세요.
맞다, 맞다. 그래, 다
눈물. 예, 아니잖아. 눈물.
아, 좀 매웠나?
아니,
근데 그런 마음들이 뭐냐면 이제 형님들이 다들 누나들이 임팩트에 대한 정말 그 아린 가슴에 이렇게 가지고 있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밴드를 통해서 시합을 나가고 하니까 이게 동기가 되어서 이렇게 많이 모인 것 같습니다. 제가 딱 하나만 현재 부산광역시에서 생활체육 농구를 같이 단일팀으로 아직까지 한 번도 안 빼고 참가한 팀은 임팩트가 유일한 팀입니다. 그리고 임팩트가 전통에 있는 신구 대면식을 생체 전반기 후반기니까 전반기 하고 신구 대면식, 하반기 하고 임팩트의 밤을 꼭 내년에 유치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됐습니까?
네.
사랑한다고 호창해 주십시오. 세 번만 딱 외칠게요. 키스야! 사랑한다! 루시야! 사랑한다! 장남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